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많은 언론계 출신 인사들 그리고 현재 언론계에 재직하고 있는 사람들, 민주당의 김의겸 대변인을 바라보는 시선이 정말 참기 어렵습니다. 분노를 넘어서 조롱, 자 이제는 측은하다는 단계까지 이르렀습니다. 저 정도로 망가지진 않았는데 왜 사람이 저렇게 망가지는가? 정치권에 들어가서 그 알량한 권력 때문에, 눈앞에 보이는 이권 때문에, 그리고 공천 때문에 자존심과 이성, 합리 이런 거 다 버리고 총력적으로 권력에 아부를 합니다. 그러다 보니 팩트를 왜곡하고 선동하고 자기 자신이 내부로부터 망가지고 있습니다. 이런 우려는 언론계 출신들 뿐만 아닙니다. 민주당 내에서 비이재명계 의원들 사이에서 집중적으로 터져 나오고 있습니다. 가장 최근에 이 김의겸 대변인이 하는 엉뚱한 헛발질 중에서 대표적인 것은 정진상을 옹호하는 것입니다. 정진상은 이재명 대표의 측근이지만 형식적으로는, 법률적으로는 당의 2급 당직자에 불과합니다. 당대표의 정무조정실장. 정진상은 이재명의 오른팔로서 1억 4천만 원의 뇌물을 받은 혐의를 대장동 일당으로부터 혐의, 그리고 김만배에게서 428억 원을 앞으로 받기로 약정한 그런 혐의로 경찰 수사를 받고 있습니다. 내일 소환됩니다. 시청자 여러분, 어디까지나 정진상의 비리는 개인 비리입니다. 정진상의 돈이 이재명에게 대선 자금으로 흘러들어갔다는 증거가 없는 한 정진상의 뇌물은 개인이 받은 것입니다. 자, 그런데 민주당은 국회의원도 이런 정도의 비리 혐의에 휩싸이게 되면 일단 당을 탈당을 하고 그리고 사법 처리를 받고 만약에 무혐의가 나오면 다시 복당을 하고 이런 식의 절차를 밟고 있습니다. 그런데 당 대변인이 2급 당직자의 개인 비리를 당의 공식적인 논평으로 집중적으로 엄호를 합니다. 지난 5일부터 지금까지 총 8차례의 논평을 당의 공보국이 발표를 했습니다. 대부분은 정진상에게 가해지고 있는 혐의에 대해서 검찰과 경찰이 소설을 쓰고 있는 것이다. 창작품이다. 이런 식으로 쉴드를 치고 있는 것입니다. 그와 함께 역시 이재명계로 불리는 조정식 당 사무총장은 당 의원총회에서 정진상은 그런 혐의가 없다라는 식으로 두둔 비호하는 발언들을 해서 의원들이 왜 나중에 정진상의 혐의가 사실인 걸로 다 드러나면 당이 어떻게 하려고 하느냐라는 그런 우려를 감추지 못하고 우리가 왜 당직자들한테서 저런 식의 엉터리 교육을 받아야 되느냐라고 해서 많이들 부글부글 끓고 있다고 합니다. 자, 김의겸은 이뿐만이 아닙니다. 초등학생도 들으면 사실이 아닌 것이라고 알 수 있는 이른바 청담동 술자리 의혹 파동, 김앤장 변호사 30여 명과 윤석열 대통령과 한동훈 법무장관과 전직 자유총연맹 총재가 새벽까지 술자리를 가졌다고 하는 그 제보를 했다고 하는 첼리스트가 거짓말쟁이라는 것으로 밝혀졌음에도 불구하고 이것을 의혹을 제기를 계속하고 있고, 그리고 주한 EU 대사가 이재명 대표를 만나서 나눈 환담의 발언을 왜곡을 해서 발표를 하는 바람에 마치 윤석열 정부와 김대중 노무현 정권의 대북 정책을 마치 비교하는 듯이 이런 식으로 브리핑을 해서 주한 EU 대사가 공식적으로 당에 항의를 하는, 그래서 이 나라의 제1야당이 망신을 사는 그런 일까지 벌어졌습니다. 시청자 여러분, 청와대 대변인 때부터 김의겸의 헛발질은 한두 개가 아니죠. 자신이 청와대의 관사에 살면서 전셋값을 아껴서 흑석동에 과도하게 편법 대출을 받아서 빌딩 투기를 하고, 자, 김의겸은 고려대학교 법대 출신으로서 전학련이라고는 운동권 단체의 어떤 투쟁에 많이 가담을 했습니다. 민정당 중앙정치연수원 점거농성, 당시 전학련의 의장은 김민석 의원이었습니다.
주한미 문화원 점거 사건도 벌인 이런 단체가 전학련이었죠. 한겨레 신문에 들어가서 한겨레 신문 기자를 하다가 최순실의 단골 재활의학 치료운동 이 전문가를 단골 마사지 센터장이라고 묘사를 해서 탄핵 촛불에 태블릿 PC가 나오기 전에 탄핵 촛불에 불을 당겼던 김의겸, 그 공으로 청와대 대변인이 됐고, 자, 이른바 이제 그 이후에 여러 가지 엉터리 논평과 수준 낮은 여러 가지 이런 논평 활동으로 해서 청와대 대변인 때도 비판을 많이 받았었습니다. 흑석동 빌딩 투기 사건으로 청와대 대변인을 물러난 이후에 사실상 잠수를 탔다가 2020년 총선을 앞두고 전라북도 고향 군산에 출마하기 위해서 출마 선언을 했다가 흑석동 사건으로 당이 부담을 느껴서 결국 출마를 접게 된 김의겸. 열린민주당이 비례대표 4번으로 등록을 했다가 3번 김진애 의원이 보궐선거 시장선거를 위해서 사퇴하는 바람에 국회의원 금배지를 달게 된 김의겸. 김의겸은 앞으로 1년 반 후에 총선 때 전라북도 군산 지역구를 차지하는 것이 자기의 인생에서 목줄을 쥔 선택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이재명 당대표로부터 공천을 받기 위해서 이재명에게 총력적으로 목숨을 걸고 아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재명의 오른팔 정진상이를 그토록 옹호하고 모든 것이 이재명의 비위에 맞춰서 당의 논평을 내고 당내 사람들조차도 이구동성으로 얘기하고 있습니다. 김의겸이 저렇지는 않았는데 왜 저렇게 망가졌는가? 언론계 역사상 최대 망신 중에 하나입니다. 감사합니다.